네, 안녕하세요. 류호상입니다. 오늘도 이제 새로운 주제를 보게 되었는데요. 과학 유튜버 궤도, 공공기관 근무하면서 겸직 금지 규정 어겨 징계 받는다. 이것을 보면서 저는 자기 자신에게서 원인을 찾았습니다. 제8회 동시지방선거에서 제가 낙선한 이유가 장애인 모델 워킹맘 계약을 해서 그런 문제가 생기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였고요. 지금은 이제 프리랜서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느 직업을 갖지 않은 상태로 있고요. 근데 제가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정치인들이 이제 유튜버를 하는 이유는 홍보용이 크겠지만 추후 다가오는 재앙을 막기 위해선 수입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이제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로 인한 지금의 해결책은 수산업자들이 양식을 하는 것이지만 양식을 하기 위해서 엄청난 금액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저는 그 점에서 필요한 예산을 주기 위해선 그래도 유튜버들도 이제 이로운 유튜버, 정치인 유튜버들도 수입이 생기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의 재앙, 이제 기후위기를 막기 위해서도 천문학적인 예산이 필요하다고 느낍니다. 근데 이제 그 부분에 국민들의 기부를 받는 게 좋겠지만 국민들의 기부도 한계가 있을 거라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치인 유튜버들도 이제 투명한 재정관리가 필요하겠죠. 그래야 이제 국민들에게 보여주고 국민들에게 신임을 얻을 수 있을 거라 느끼고요. 국민들이 이제 체크하고 투명하지 않다면 그 정치인은 낙선이 되지 않을까란 이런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지금 이제 상위 유튜버 1위 1%는 연간 5억에서 7억의 수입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 점을 보아서 이제 우리나라 정치인들도 만약 이렇게 서로 서로 돕게 한다면 우리 국민들도 부자가 되고 정치인들도 부자가 되면 서로 서로 좋은 관계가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